선수도 오늘 마무리 짓는 데 있어서의 샷들 계속해서 잘 얹어주고 있습니다.
음, 스코어는 꾸준히 좋아요. 근데 그 첫 경기 때 혼자 남았을 때 두 번 미스한 게 장면이 커서 그랬지 스코어만 놓고 보면은 차이빈이 이번 시즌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B 쪽으로 좀 흘러갑니다. 자,
네, 템포 조절을 좀 하네요 지금 미라지 게이밍이.
이제는 flashbang을 다 들지 않죠. 다이너마이트와 더불어서 일단은 수류탄을 잡고 있는데 아 약간 욕심 부리는데요.
와, 자신감이.
아,
하지만 함다운 선수가 박정호에게 가버렸습니다.
아 근데 사실은 박정화가 그렇게 유리한 위치라고 보기는 힘들었는데 이선미 선수 때문에 집중력이 올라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 양쪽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에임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달방 밑에서, 사다리방 밑에서.
네.
임은진만 한 방에 끊어준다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보통 이제 숫자가 부족할 때는 뭐 boosting에서 한 명 잘라보고 합니다만 이거 한 번에 들어올 것 같네요.
근데 들어가도 이거는 달방 쪽을 먹어놔서 백업이 굉장히 빠를 것 같거든요.
폭!
백창 쪽을 빨리 잡.
자,
아, 이 층은 못
아,
이동하면서
미네요.
앞창 백창 다 있어요.
그리고 차이빈 선수 역시 이동해서 차이빈이 다시 한 명 더.
네.
한송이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제압하기 위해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만 일단은 두 명 남아있는 상황에서 김효주가 한 명 끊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설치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다리방하고 기역자 쪽을 먹어놨기 때문에 백업이 빠를 수 있는 동선이로.
오! 어, 근데 이게 어 뒤에 소리 들렸죠?
어! 어!
차이빈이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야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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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이거는 차이빈 선수가 잘 기다렸습니다만 뒤를 잡고도 먼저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아유, 이거 뭐 남자 선수였으면 제가 한 소리 했을 텐데.
예. 예.
아, 여성 선수기 때문에. 아,
내려오자마자 이번엔 이선미, 김효주.
그래도 이번 시즌 김효주라면 모르겠네요. 일단 폭은 없으니까 물론 이제 어려운 싸움이긴 한데 김효주의 분위기라면 가능성이 없어 보이진 않습니다.
김, 아, 김효주 괜찮죠? 예, 괜찮은 선수예요. 센스도 있고 무엇보다도 김효주가 자리를 잘 잡아요. 이 선수는 다른 선수들 자리를 잘 잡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자, 각도를 바꾸고 여기서
어우. 아, 요거, 아, 이거 힘들어.
아, 놓쳤죠.
아, 어,
놓쳤지만
어!
와,
자, 김효주가
뒤!
우와,
잡아주요!
아하.
와! 어, 김효주 에임에 들어왔었거든요, 지금.
아, 아 자리는, 예, 자리는 잘 잡았어요.
와!
진짜 김효주가 자리 하나는 기가 막혀요.
어, 못 찾았어요?
아,
못 찾았어요.
어어어어!
어, 뒤에 여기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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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아, 됐어요.
시간 없어.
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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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없어.
아,
시간이 없을 때 이걸 못 찾나요?
아이고, 아,
예.
아, 했었네요. 어, 영 점 이오.
되네, 시간 되네.
오 점 오 점 이 초에 붙었어요.
아,
오 점 이 초에 딱 붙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줬으면 진짜 <laughs> 큰일 날 뻔했죠.
와, 완전 말리는 거지. 예. 와.
보지도 않고 블루에 동그라미 치고 있었는데 아, 깜짝 놀랐네요.
예.
네. 아, 근데 진짜 김효주가 확실히 졌지만, 아.